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뇨기과 전문의 한서민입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매일 드시는 음식이 전립선 건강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50대 이상 남성분들 중 절반 이상이 전립선 문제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나요? 소변 볼 때 불편하신가요? 골반 통증 있으신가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드시는 음식들이 사실은 이런 증상들을 더 악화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15년 넘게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식습관과 전립선 건강의 관계를 직접 목격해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반드시 피해야 할 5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5번째 음식은 가장 위험한데 많은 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매일 드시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전립선에 대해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전립선은 호두 크기 정도의 작은 샘인데요. 방광 바로 아래 직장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녀석의 주요 기능은 정자에 영양을 공급하고 운반하는 액체를 만드는 겁니다. 문제는 전립선이 요도를 둘러싸고 있어서 염증이나 비대가 생기면 소변 보기 힘들어지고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가야 하고 심하면 통증까지 생긴다는 거죠. 대한비뇨기과학회 자료를 보면요. 60대 남성의 50% 이상, 70, 80대는 무려 90%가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겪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치죠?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팀도 식습관이 전립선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뭘 먹느냐에 따라 염증을 줄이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고 전립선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피해야 할 5가지 음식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베이컨, 소시지, 육포 같은 거요. 아침에 베이컨 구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주말 브런치로 소시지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유감스럽게도 이런 가공육들은 대부분 아질산 나트륨, 질산염 같은 보존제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암 발생 위험을 높이고 만성염증을 일으킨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만성염증은 전립선 건강의 최대 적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악화시키고 전립선암 발병을 앞당길 수 있거든요. Cancer Epidemiology Biomarkers 학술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 가공육을 자주 먹는 남성들이 전립선 비대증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게다가 가공육은 나트륨 함량도 엄청 높아서 체내 수분을 붙잡아두고 소변 문제를 더 악화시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신선한 닭가슴살이나 생선으로 바꿔보세요. 기름기 없는 부위로요. 식물성 단백질도 좋습니다. 렌틸콩, 병아리콩, 두부 같은 거요. 이런 식물성 단백질에는 식이섬유와 항산화제가 풍부해서 전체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정가공육을 못 끊으시겠다면 아질산염 무첨가 제품을 찾아보세요. 하지만 양은 꼭 제한하셔야 합니다. 전립선 건강이 걱정되시거나 염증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 이건 정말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가공육을 끊으면 붓기와 수분 정체도 줄어들어서 이미 소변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더욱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과도한 음주입니다. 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환자분들한테 이 얘기할 때마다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가끔 레드와인 한 잔 정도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적당량을 넘어서면 문제가 됩니다. 술은 호르몬 균형을 무너뜨려서 전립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요로를 자극해서 이미 있던 배뇨곤란을 더 악화시킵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하루에 술을 2잔 이상 마시는 남성들이 공격적인 전립선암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간에 무리를 주고 호르몬 변화를 일으키고 전립선 부위를 포함한 전신에 염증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매일 드시던 분이라면 일주일에 며칠은 술을 안 마시는 날로 정하는 겁니다. 술과 물을 번갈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총 알코올 섭취량을 줄이고 수분도 보충할 수 있거든요. 무알코올 음료도 요즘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 무알코올 칵테일, 탄산수, 무알코올 맥주나 와인 같은 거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술을 줄이면 전립선뿐만 아니라 온몸이 좋아집니다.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기분이 안정되고 전체적인 염증 수치가 낮아집니다. 밤에 소변 때문에 자주 깨시거나 골반 불편감이 있으신 분들, 이 변화만으로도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지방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버터 같은 거요. 유제품은 오랫동안 많은 식단에서 필수품이었죠. 시리얼에 우유 붓고, 피자에 치즈 올리고, 요리할 때 버터 쓰고요. 그런데 연구 결과를 보면 포화지방과 칼슘 함량이 높은 전지유 제품들이 전립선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일부 이론에서는 식단에 칼슘이 너무 많으면 비타민 D 수치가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전립선 세포 성장을 조절하는데 정말 중요한 영양소거든요. 게다가 포화지방은 체내에 가벼운 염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낮은 수준의 염증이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염, 심지어 전립선암 같은 질환에 기여한다는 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물론 유제품과 전립선 문제 사이의 연관성이 완전히 명확한 건 아닙니다. 핵심은 적당히 먹는 겁니다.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무지방이나 저지방 우유로 바꿔보세요. 아니면 식물성 우유도 좋습니다. 아몬드유, 두유 같은 거요. 커피나 시리얼에 우유를 넣으시던 분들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치즈를 좋아하신다면 저지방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향이 강한 치즈를 조금만 뿌려서 적은 양으로도 풍미를 살리세요. 그릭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습니다.
저지방 제품을 고르시고 설탕 첨가된 건 피하세요. 많은 남성분들이 포화지방이 높은 유제품을 줄이니까 허리둘레도 관리되고 염증도 줄고 호르몬 균형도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체중도 전립선 문제 위험을 높이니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 정제된 식물성 기름입니다. 옥수수유, 콩기름, 해바라기유 같은 거요. 이런 기름들은 가공식품이나 식당 음식에 정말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 집 찬장에도 있을 거예요. 이 기름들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소량으로는 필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은 전립선한테 독입니다. 비대 증상을 악화시키고 비정상 세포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이런 기름들을 정제하는 과정에서 유익한 항산화제들이 많이 사라지고 산화되기 쉬워집니다. 산화된 기름은 체내 활성산소를 증가시켜서 염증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 프로스테이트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오메가6과 오메가3 지방산의 불균형이 전립선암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기름을 써야 할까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추천드립니다. 항산화제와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약한 불로 요리하거나 샐러드에 쓰기 좋습니다. 아보카도 오일도 발연점이 높아서 볶음이나 구이 요리에 산화 문제 없이 쓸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씨알류도 챙겨 드세요. 호두, 아마씨, 치아씨드 같은 거요. 오메가3 섭취를 늘려서 지방산 비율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정제된 식물성 기름을 없애거나 줄이면 전립선에 가해지는 염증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염증이 많은 전립선 문제의 근본 원인이니까 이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나 전립선염을 의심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더욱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정제된 설탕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 리스트에서 가장 위험한 것에 도착했습니다. 설탕이요. 설탕은 그냥 살찌거나 충치 생기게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특히 남성 전립선 건강에는요. 설탕은 탄산음료, 과자, 디저트는 물론이고 건강해 보이는 간식들, 예를 들어 가당 요거트 같은 데도 숨어 있습니다. 과도하게 섭취하면 설탕은 인슐린 수치를 무너뜨리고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비만을 일으킵니다. 이 모든 게 전립선 비대와 암의 직접적인 위험 요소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암세포는 특히 설탕을 좋아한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캔서 리서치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포도당이 풍부한 환경에서 전립선 세포를 포함한 특정 암세포들의 성장이 가속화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혈당이 계속 오르락내리락하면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 능력이 떨어집니다. 진료실에서 봐온 바로는요, 설탕을 줄인 환자분들이 에너지가 늘고 체중 관리가 되고 소변 증상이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설탕 섭취를 어떻게 줄일까요? 식품 라벨을 꼭 읽으세요.
숨겨진 설탕이 들어간 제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과당, 덱스트로스, 말토스 같은 이름들을 찾아보세요. 천연 감미료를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스테비아나 몽크프루트, 소량의 생꿀 같은 걸 적당히 사용하세요. 가장 좋은 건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 위주로 식사를 구성하는 겁니다. 채소, 살코기, 건강한 지방 같은 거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설탕 섭취가 줄어듭니다. 정제 설탕을 줄이는 건 아마도 전립선 건강을 위해 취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조치일 겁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설탕을 줄였더니 에너지가 늘고 체중이 조절되고 소변 증상이 줄었다고 보고하십니다. 게다가 당뇨병이나 심장병 같은 대사질환 위험도 낮아져서 장기적으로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피해야 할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가공육, 과도한 음주, 고지방 유제품, 정제된 식물성 기름, 그리고 정제 설탕이었죠. 그럼 이제 전립선을 매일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은 일상의 변화가 시간이 지나면서 큰 결과를 만든다는 걸 기억하세요. 첫째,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라이코펜이 풍부한 음식들, 토마토, 수박, 자몽 같은 거요. 라이코펜은 항산화제인데 전립선 건강과 연관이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라이코펜 수치가 높으면 전립선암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케일 같은 것들도 좋습니다. 생리활성 화합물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막고 유해물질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항염증 성분을 식단에 넣으세요. 강황과 생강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국이나 찌개, 스무디에 넣어보세요. 신선한 베리류, 딸기, 블루베리, 블랙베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아침 식사에 추가하면 자연스러운 단맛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셋째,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등 푸른 생선, 연어, 정어리, 고등어는 오메가 3 지방산이 풍부해서 식단의 오메가 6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와 씨알류, 아마씨, 치아씨드, 호두도 필수 오메가 3를 제공합니다. 넷째, 몸을 움직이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골반저 근육 운동, 케겔 운동이라고 하죠. 이걸 하시면 방광과 전립선을 지지하는 근육이 강화돼서 소변 증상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마음과 몸을 연결하는 활동들, 요가, 명상, 아니면 그냥 산책이라도 좋습니다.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코르티솔이 만성적으로 높으면 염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하루 7, 9시간 정도 푹 주무시면 호르몬 조절, 면역력, 조직 회복이 잘 됩니다. 기억하세요. 식단 변화가 효과적이긴 하지만 마법은 아닙니다. 운동, 스트레스 관리, 정기검진을 포함한 종합적인 접근이 장기적으로 전립선 문제를 예방하거나 관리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 몇 가지에 답변 드릴게요. 좋아하는 음식을 영원히 포기해야 하나요? 아닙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양을 줄이거나 대체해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입맛도 적응합니다. 유제품은 이제 완전히 금지인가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저지방 제품이나 식물성 대체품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적당히 먹고 균형을 맞추는 거지 완전히 없애는 게 아닙니다. 술을 수년간 마셨는데 이제 와서 줄이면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언제든 술을 줄이면 긍정적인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큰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제 설탕은 어디에나 있는데 어떻게 피하나요? 식품 라벨을 확인하시고 가능한 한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을 선택하세요. 집에서 요리하시면 재료를 더 잘 통제할 수 있습니다. 특정 음식을 먹고 싶으시면 그날 하루는 다른 건강한 선택들로 보완하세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하시는 모든 선택이 내일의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남성 건강은 종종 소홀히 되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저 한서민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계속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